오늘 시편 이십팔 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인생의 참된 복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복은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대체 어떻게 하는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우리 인생 끝날 때까지, 끝나는 날까지, 인생 다하는 날까지 주께 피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 어제 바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다. 나의 빛, 어둠을 몰아내고 밝아오는 나의 아침의 빛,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새로운 하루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간밤에 아무리 춥고 어둡고 두렵고 불안함이 찾아올지라도 반드시 아침은 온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이 어둠을 몰아내는 새 빛으로 우리에게 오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현실이 아무리 어둡고 나의 존재가 아무리 한탄스러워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구원으로 다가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밝아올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그 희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우리가 주께 피하고 하나님을 의지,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어제 나눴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은 그렇게 우리 인생 다하는 날까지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빛으로 인식하고 하나님의 선물로 인식하려고 할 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럴 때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가 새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새로운 날 선물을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가? 이 아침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자, 먼저 여호와여 라고 부르고 시작하죠. 하나님을 부릅니다. 이 다윗은 지금 왕입니다. 왕은 부러울 게 없고요, 두려울 게 없고요. 이 세상 무엇도 자신을 제압할 것이 없어요. 모든 것 위에 군림하는 자가 왕이에요. 그런데 항상 이 다윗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여호와여 라고 부르면서 시편을 시작해요. 그건요, 하나님께 내 모든 지위와 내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 하나님께 내 모든 중심이 있음을 고백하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 하나님 아닙니까? 제발 좀 저를 들어주시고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여호와여 부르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여라고 할 때 이때의 뉘앙스는 뭐냐면, 아 정말 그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토로할 곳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시죠? 주님 아시죠? 저를 좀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여호와여 부르면서 그런 시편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자, 부르짖는다. 이 부르짖는다는 말이 카라거든요. 카라. 카라라고 할 때 부르짖는다는 말은 통성으로 기도한다는 말이에요. 통성으로 기도한다. 그래서 성경에서 내가 주를 부르오니, 부릅니다라고 하는 말은 기도한다는 말이고, 부르짖사오니라고 하면 통성기도예요. 카라. 그런데 이 카라라고 하는 말은 소리가 큰 게 아니에요. 소리를 크게 지르는 게 아니라 간절하게 주를 부른다라는 의미예요. 간절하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치긴 외치되 뭘로 외치나 목소리로, 성대로 외치는 게 아니라 내 전심으로 외치는 거예요. 주여, 주여. 소리가 안 나오는데 때로는 목이 쉬어서, 때로는 체력이 떨어져서 소리를 지를 수 없는데 그 와중에도 내 온몸을 짜내는 심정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주께 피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쭉 봤잖아요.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다. 하나님 주시는 매일매일의 삶을 감사하는 것이다. 뭐 마지막 날까지 주를 놓지 않는 것이다. 다 왔는데 그럴, 그런 행위들 중에서 가장 우리가 가장 직접적으로, 가장 구체적으로, 가장 선명하게 할 수 있는 행위가 뭔가? 바로 부르짖는 거예요. 카라, 부르짖는 것. 하나님, 하나님밖에는 안 계십니다. 하나님 없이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주님을 부르짖는 것, 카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다윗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왕이잖아요. 왕은요, 물질적으로 또 힘과 능력에서 권세에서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다윗에게 온몸을 짜내어 기도할 만한 카라가 무슨 제목이 있었을까? 뭘 기도했을까? 무엇이냐면 그는 상황을 가지고 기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오늘 보시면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하나님, 저의 기도를 제발 들어주세요. 귀를 막지 마시고 좀 들어주세요. 이 말은요, 기도를 한두 번 한 사람이 하는 말인가요? 아니면 꾸준히 계속 기도한 사람이 하는 말인가요? 꾸준히 기도한 사람이 한 말이죠. 이게 한두 번 기도한 사람은요, 하나님이 들어주는지 마는지 관심도 없어요. 아유, 뭐 하나님이 들어줄 때 되면 들어주겠지. 그런데 계속 기도했는데, 꾸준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마치 귀를 막고 듣지 않는 것 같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 같을 때 그 답답함을 토로하는 말이 뭐냐면, 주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이런 거 아니에요. 주여 정말 들으시는 거 맞습니까? 그럼 제발 저 좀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는 거죠. 바꿔 말하면 지금 이 다윗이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뭐 상황을 바꿔주시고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뭔가 기적이 일어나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하나님이 나와의 관계를 지금 유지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신다고 하는 확신이죠. 지금 다윗이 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신다, 하나님이 나를 들으신다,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하는 확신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이렇게 해주세요잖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 응답인 거죠. 이렇게 돼야 응답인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다윗이 지금 구하는 것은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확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안 돼도 괜찮아요. 그 일이 안 돼도 괜찮고 변화가 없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다만 내 마음속에 무엇을 원하냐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확신은 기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명한 기도를 다 보면 하나님 꼭 들어주세요, 꼭 돼야 돼요라는 기도는 별로 없어요. 제가 마음에 항상 담고 있는 기도가 있는데 어떤 어르신의 기도예요. 이름 없는 어르신의 기도예요. 그런데 그 이름 없는 어르신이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이대로 쓰시든지 고쳐 쓰시든지 데려가 주옵소서. 이게 항상 그분의 기도예요. 그러니까 이대로 쓰시든지, 그러니까 지금 내 상황이 지금 영 별론데 볼 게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를 그냥 써주시든지 아니면 고쳐 쓰시든지, 그러니까 제 상황을 조금 낫게 바꿔주셔서 저의 건강도 저의 물질적인 상황도 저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 좀 바꿔주셔서 쓰시든지 아니면 데려가시든지. 이도저도 안 되면 하나님 저를 데려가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금 주권 안에 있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기도를 늘 마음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쓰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 저 이대로 써주시든지 아니면 고쳐 쓰시든지. 상황이 너무 마음에 안 드시면 저를 좀 하나님 고쳐주셔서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쓸만한 사람으로 바꿔주셔서 저를 쓰시든지 하나님 데려가시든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 기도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응답이잖아요. 이대로 쓰시는 것도 응답이고 고쳐 쓰시는 것도 응답이고 데려가시는 것도 응답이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나를 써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구할 때 하나님은 대부분 어떻게 하세요? 대부분 고쳐 쓰시더라고요. 대부분 고쳐 쓰신다. 왜냐하면 이대로는 별로 쓸 게 없거든요. 제가 봐도 이대로 쓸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시더라는 거죠. 웬만하면 데려가진 않으시더라고요. 하나님 고쳐 쓰십니다. 하나님이 재활용이 아주 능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리 손보고 저리 손봐서 우리의 모난 부분을 깎으셔서 하나님이 관계의 부분이나 건강의 부분이나 지식의 부분이나 재산의 부분이나 하나님이 고쳐 쓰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웬만하면 고쳐 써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 이 문제, 이 아픔의 문제를 하나님 아시잖아요. 하나님, 이대로 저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습니다. 이대로 망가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제발 고쳐 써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세상 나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나가며 응답을 구하고 있습니다. 응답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찌 되었든지 내 삶에 하나님이 지금 개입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셨구나 라고 하는 하나님의 관계, 변함없는 하나님의 관계를 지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하나님 응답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죽은 자와 무슨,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하나님, 제발 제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 이 의미는 살아, 살아있으라고 말하시는 하나님의 생명, 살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그 생명에 충실히 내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 내가 살아있는 자로 기도할 때 하나님 저를 살아있는 자답게 받아주옵소서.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라는 거죠. 이 마음을 가지고 이 절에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자, 나의 간구하는 소리, 부르짖을 때, 자, 부르짖을 때, 오늘 여러분 노란색 펜 들고 오셨죠? 일 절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한번 표시해 보시고요. 이 절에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표시해 보세요. 부르짖는다는 말이 두 번 나왔어요. 그래서 이 두 번 중에서 이게 같은, 우리말로는 같은 말이지만 원어는 다른데 일 절에 나온 부르짖으오니가 카라라고 말씀드렸죠. 카라. 소리가 작더라도 전심으로 짜내듯이 기도한다. 이 카라인데요. 이 절에 나온 부르짖을 때라고 하는 말은 샤와라고 하는 다른 단어를 쓰고 있어요. 샤와. 근데 샤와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건 정말 소리를 크게 지르는 거예요. 소리를 크게 지르는 거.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큰 소리로 주여! 라고 외치는 거. 그게 샤와예요. 여러분, 소리를, 소리를 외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죠? 쏟아놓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감정도 쏟, 쏟고요. 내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 안타까운 마음을 다 쏟아놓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이 묵상 기도가 물론 참 좋지만, 이 속으로 하는 기도가 참 좋지만, 그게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더 답답하게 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도하는데 자꾸 딴 생각이 들고, 기도하는데 이 마음이 자꾸 한쪽으로 모아지지 않고 분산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때 좋은 방법이 뭡니까? 쏟아놓는 겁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쏟아놓는 거예요.
우리 장로교는 워낙 점잖은 교파라 기도할 때도 조용조용히 하는 걸 우리는 경건하다라고 말하는데 성경을 보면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정말 하나님께 집중할 때는 쏟아도 놔야 돼요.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내 기도를 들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니까 여러분 정말 기도할 때는, 정말 기도에 집중할 때는 하나님 바라보고 외치며 기도하세요. 때로는 기도하다 보면 방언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세요. 괜찮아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여러분들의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이 듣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떨지 마시고 남들이 들으면 어떡하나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부르짖는데 문제는 이제 부르짖는 내용이 더 중요하죠. 뭘 부르짖을 거냐. 마냥 부르짖는 게 수는 아니잖아요. 오늘 본문에 쭉 그 기도가 나와 있는데 마지막 결론을 보겠습니다. 마지막 결론이 구 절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 오늘 이 기도의 제목 세 가지를 붙들고 오늘 우리가 같이 정말 카라 하기를 원하고 샤워하기를 원해요. 간절히 기도하고 소리질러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세 가지입니다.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자, 여, 여러분 일 절에서는요, 내가 부르짖었잖아요. 내게 귀를 막지 마시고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하나이다. 일 인칭이었어요. 단수였어요. 이 절에서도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한 소리를 들으소서. 일 인칭으로 기도했어요. 그런데 오늘 그 응답은 어떻게 오나? 복수로 와요. 주의 백성에게 와요. 주의 백성, 주의 산업, 그들의 목자가 되시고. 왜 복수가 될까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단수로 느껴져요. 나는 혼자 기도하는 것 같아요. 근데 기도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기도할 때 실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자는요 늘 외롭습니다. 나 혼자 부르짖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실제로 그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자들이 많이 있어요. 결국 응답은 어떻게 받나? 복수로 받는다. 우리로 받는 거예요. 주의 백성으로 받고 주의 산업으로 받고 그들로 받아요. 여러분 기도할 때 자부심을 가지세요. 혼자 외롭게 지금 떨어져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는 거고요. 내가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응답하신다. 때로는 우리 구역에 아무도 기도하는 것 같지 않을 때 내가 대표로 기도합니다. 때로는 우리 선교회 정말 기도가 잘 되지 않는 것 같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우리 선교회를 대표해 기도합니다. 우리 청년부가 기도가 잘 안 되는 것 같을 때 내가 청년부를 대표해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시나? 우리 모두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의 기도를 회복시키시고 우리 모두의 상황을 하나님의 상황으로 역전시켜 주세요. 하나님 하신 일이 그렇게 멋진 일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단수로 하지만 응답은 복수로 받는다. 이걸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자, 첫 번째 뭘 기도해요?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요, 천국 가는 것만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우리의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때로 우리는 건강의 문제로 너무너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어요. 이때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라는 말은 뭐냐면 이 병에서, 이 아픔에서 저를 건져주세요라고 하는 기도예요. 병에서 구원하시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불신 가운데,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의심 가운데, 낙담 가운데 구원하소서도 말이 돼요. 즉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도 구원하세요. 예수님께서 만나는 사람들을 구원시켜 주셨는데 그때 그 구원은 어떤 구원이냐? 영적인 구원만이 아니었어요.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서는 병에서 구원해 주시고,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나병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여섯 명이나 남편을 갈아치웠지만 그 남편이 지금도 내 남편이 아닌 여인에게서는 그 마음의 낙담 가운데 구원해 주시고, 영혼만 구원하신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상황을 구원하셨는데, 오죽하면 포도주가 떨어진 결혼식장에서는 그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마저도 구원하시잖아요. 물로 포도주 만들어서 그들을 구원하고 건지세요. 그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기도는 주의 백성이 지금 처해 있는 모든 아픔과 복잡한 다양한 그 상황들 가운데 나를 건져주소서라는 기도예요. 주님, 저희 상황 아시잖아요. 제 힘으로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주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죠. 자, 두 번째 응답은 무엇입니까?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이 응답이에요. 주의 산업에 복을 주옵소서. 주님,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지금 하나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는 공부, 우리가 하는 가정의 일들, 우리가 하는 사업, 우리가 하는 직장의 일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요, 섭리하시는, 세상을 완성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예외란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다른 건 다 하나님 도와줘도 공부는 안 도와준다고? 공부는 내가 해야 된다고? 그런, 그런 믿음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공부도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사업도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가정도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서 우리는 에이, 이것만은 안 될 거야. 안 될 줄 알고 기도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죠. 될 줄 알고 기도하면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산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지만 우리 게 아니에요. 우린 청지기고요. 우리는 하나님 자녀고요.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주의 자녀가 하고 있는 주의 산업에 복을 주옵소서. 이 산업에, 이 사업에, 이 기업에 하나님 복을 주옵소서 기도하면 하나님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를 인도하소서.
그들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영원토록 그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까지? 우리 인생 다하는 날까지. 우리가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세요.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 여기서 어, 그를 인도하소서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참 뜻깊은 단어예요. 인도하소서, 이 말의 원어의 뜻이 뭐냐? 하나님이 들고 다녀 주옵소서예요. 들고 다녀 주옵소서. 하나님 들어 주옵소서. 아이가 아빠랑 등산을 할 때 아이가 시작부터 다리가 아프다고 징징대는 거예요. 그 아빠는 걸어, 걸어, 운동을 해야 돼. 이 등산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 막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세 번, 네 번 칭얼대다가 결국은 주저앉죠. 그럼 어떻게 해요? 아빠가 들어 앉죠. 아이를 들어 안고 산을 오르죠. 그게 인도하소서예요. 인도하소서란 말은 하나님 그냥 제가 갈 수 있도록 길만 좀 보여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저를 들어서 들어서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나라까지 데려가 주세요라고 하는 기도예요. 얼마나 이 기도가 어린 기도입니까? 철이 없는 기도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이런 기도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기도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기도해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차라리 정말 저 못 걷겠어요. 못 가겠어요, 주님. 저도 힘으로 한 발자국도 못 가요. 차라리 저를 들어서 하나님 데려가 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지까지, 그 영원한 하나님이 완성하시는 그 순간까지 저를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 그러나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도와주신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구원에 대한 소원, 그리고 우리의 산업의 복을 주기 위한, 받기 위한 그 소원, 마지막으로 하나님 힘든 나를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까지 온전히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라고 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카라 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샤워하면 좋겠어요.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 상황 가운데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고 끝까지 들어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편 이십팔 편 말씀을 우리 같이 읽으면서 주께 피하는 것은 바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소리내어 기도하고 쏟아내며 기도하고 내 상황까지 다 아뢰면서 간절한 소원을 주께 아뢰 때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들어주시는 하나님, 어떻게든 고쳐서 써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신다고 하는 확신을 저희들 마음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 상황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문제 가운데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한 영원토록 우리의 목자가 되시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손길을 위해 기도합니다.
때로 힘이 없어 연약한 우리를 들어주시고 들어 옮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어안고 끝까지 달려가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우뚝 세워 주옵소서. 그러실 때에 우리는 단수로 기도하지만 복수로 응답을 받는, 내가 기도하지만 우리 가정의 복을 받고 우리 구역의 복을 받고 우리 청년부가 복을 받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는 하나님, 우리 모두 기도의 응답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들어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